네, 안녕하세요. 빌딩 피티의 이코치입니다. 아, 오랜만에 매물 촬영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그동안에 회사도 나눠지고 뭐 이사 준비도 하느라고 아, 촬영을 많이 못했습니다. 이 영상을 기점으로 앞으로 계속 좋은 매물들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마포구 동교동입니다. 어, 이 바로 뒤에 보이시는 건물 오늘 촬영하러 나왔는데요. 이 주변에서 가장 이제 높이가 있고 아, 내외관이 아주 수려한 건물인데, 근데 이 건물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육십이억에 매입을 해서 지금 육십이억에 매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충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뭐 취득세 한 삼억 이상 들어가고 또 대출이자 월 이천만 원 정도 하면 사 년 정도 이자를 내면 월세를 조금 받았다고 하더라도 한 팔억 이상 손해를 보고 매각을 하는 건물인데요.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뭐냐면 사실 매도자는 한 칠, 팔억 이상 손해를 보고 판다고 하지만 그게 내가 칠, 팔억이나 싸게 산다라고 할 수는 없죠. 예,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매도자가 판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십억에 사서 육십억에 팔았다고 해서 매도자가 이십억 남겼으니까 이게 비싼 건물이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없다는 거고요. 반대로 칠십억에 사서 육십억에 팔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십억 이상 싸게 샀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 기준에 이게 잘 샀냐, 현재 가치에 맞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건물 손해보고 팔고 있지만 한번 정말 이게 육십이억에 괜찮은 건물인지 한번 분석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요. 자, 홍대 입구역에서 약 삼백십육 미터 사 분 거리고 신촌역에서 약 오 분 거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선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개발 호재로는요, 어, 여기 특별하게 뭐 주변에 뭐 큰 대형 이슈는 없지만, 자, 마포구이기 때문에 꾸준한 지가 상승이 가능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건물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가 사십일 평 준주거지역, 연면적 백팔십일 평, 용적률 삼백오십 퍼센트, 팔 층에 지하 이 층, 주차 한 대, 이천이십일 년 승강기 한 대, 현재 매매가 육십이억. 어, 현재 전체 공실이고요. 만실 기준으로 했을 때 이억에 천칠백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 과연 육십이억, 평당 일억 오천에 지금 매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시세가 잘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매각 사례를 보면은요. 지금 바로 우리 건물, 바로 앞쪽에 있는 건물이 이십사 년 십이월에 평당 일억에 거래가 되었고, 길 건너편에 있는 건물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평당 구천삼백에 거래가 되었는데, 이 거래가 된 두 건물은 굉장히 오래된 아주 구축인, 아, 삼 층 이하에 된 건물입니다. 저희 건물은 현재 평당 일억 오천에 거래를 하고 있고 신축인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추정가를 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아이 추정가가 오십구억이 나왔는데요. 대지감정가가 사십구억이고요. 건축물 감정가가 구억 칠천에 나왔는데, 자, 이게 이천이십일 년 연면적 백팔십 평의 신축급 건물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한 십삼억 이상 감정이 건축물 가격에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오억 정도 더 플러스 한다면 한 은행 감정가 한 육십사억에서 육십오억 정도가 감정가로 나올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변 시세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건물에서 바로 두 번째 있는 건물이 현재 네이버에 백십억, 평당 일억 사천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천삼 년도 건물입니다. 그러면 지금 종합적으로 본다면 현재 은행 감정가 약 육십오억 정도 추정이 되고 주변에 나와 있는 게 한 일억 사천, 그리고 오래된 구축 건물들이 평당 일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본 건물은 신축급으로 일억 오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감정가 정도 수준에 지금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건물로 가서 한번 어떤 건물인지 자세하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Let's go! 자, 먼저 여기 건물 앞에 좀 주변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저희 건물이 여기 대로변에서 이 신촌로에서도 아주 다 보이는 가시성이 상당히 좋은 건물이고 또 굉장히 높게 지어진 건물입니다. 이 주변을 보면 자, 여기로 가면 이제 홍대 입구인데 교통량이 상당히 많은 곳이죠. 저 앞에도 한번 신촌역도 한번 비춰주시고요. 네, 대로변에서도 저 앞에서도 여기 보일 정도로 상당히 가시성이 좋은 건물이고, 자, 근데 건물 앞에 와서 보니까 좀 공실이 좀 많이 있어요. 자, 이 건물도 현재 공실이고 저 옆에 건물도 공실입니다. 예, 자, 이동하시죠. 지금 여기가 이제 신촌로, 뭐 유동인구를 많은 곳은 아니지만 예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공실이 별로 없었거든요. 대로변이고 해서. 근데 지금 경기 상황을 잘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건물 한번 좀 계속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건물 앞으로 왔고요. 자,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요. 한번 위로 쭉 한번 비춰주시죠. 어, 굉장히 이게 대지가 사십몇 평인데 팔 층 규모로 올라갔습니다. 규모가 상당히 아, 높이가 있는 건물이고요. 어, 외관은 이제 노출 콘크리트, 어, 마감재를 해서, 어, 외관도 깔끔하게 예쁩니다. 뒤로 한번 보실까요? 자, 우선 이 왼쪽 뒤에는 이제 비어있는 땅이 있고요. 자, 이 건물 주차장은 아니고 이 옆 건물 주차장인데 여기를 주로 이용했던 것 같고요. 측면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 주차장은 이쪽입니다. 여기 주차가 딱 한 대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 자, 연면적이 백팔십 평인데 주차 한 대만 되어 있거든요. 아마 이제 기부 체납 조건으로 주차 한 대로 해서 공사를 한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마침 또 여기 안에가 열려 있어 갖고 또 내부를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우선 엘리베이터이고요. 자, 일 층입니다. 자, 일 층에 상당히 개방성이 있죠. 네, 그리고 자, 층고도 아마 이 정도면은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 보여지고요. 자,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실까요?
네, 자, 저희 팔 층에 와 있습니다. 한번 요 팔 층에서 바라본 전망 한번 쫙 보여주시죠. 네, 지금, 예, 지금 보이시는 데가 지금 신촌역 쪽 방향입니다. 네, 전망은 상당히 좋죠. 와, 근데 지금 여기 지금 들어온 지 한 십 초 됐거든요. <laughs> 진짜 너무 더워요. 찜통입니다, 찜통. 또 이 창문이 다 터 있어 갖고 통창돼 있어 갖고 상당히 덥거든요. 예, 아, 여기 보니까 이 옥상 복층식으로 되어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이렇게 지금 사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자, 요게 이제 다락입니다. 다락. 요 다락은요, 서비스 면적이에요. 그래서 요 다락을 서비스 면적으로 복층 공간으로 활용을 하였습니다. 위에도 실내 냉난방기 달려 있고요. 아, 지금 막 땀이 막 줄줄 흐르는데요. 자, 어, 여기 보니까 이 폴딩 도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폴딩 도어가 왜 여기에 창문이 있는데 폴딩 도어를 달았을까요? 이거는요, 여기가 원래는 이제 베란다입니다. 베란다를 폴딩 도어를 해서 이 확장을 한 거죠. 근생은 베란다를 노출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막고 원래 여기 베란다를 이렇게 폴딩 도어로 활용을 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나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층마다 요 화장실이 하나만 있어요. 굉장히 좀 협소하죠. 그래서 공용으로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마 이제 임차인들이 뭐 두 개 층을 사용을 하면 이렇게 나눠져서 뭐 칠 층은 남자, 팔 층은 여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옆에는 화장실이 아니라 기계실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시죠. 아우, 너무 더워갖고 좀 땀이 줄줄 흐르는데 이 땀 좀 닦고 하겠습니다. 구조는 지금 팔 층과 칠 층 똑같고요. 밑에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지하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네, 여기 지금 오 층인데요. 지금 바닥을 보니까 지금 바닥이 다 까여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페인트로 칠해서 그런 거거든요. 요즘에 이제 그런 에폭시 이런 걸로 바닥 마감을 하는데, 건물은 신경 써서 잘 지어졌는데 이런 디테일 부분들이 사실 좀 떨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임차인들이 제값 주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추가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임대료를 싸게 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계속 악조건이 생기는 거죠. 그렇다고 건물주가 지금 손해보고 파는 상황에서 이거를 다 수리해서 고쳐줄 여력이 없으실 거예요. 여유가. 결국 방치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이천에 백팔십에 임대를 놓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백팔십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게 이제 마감이 좀 해주고 해야지 제값을 받을 수 있, 있겠죠. 그러면 지금 뭐 한 백삼십, 백오십 낮춰야 될 것 같고, 또 임차인들은 전층 비어 있으면 잘 안 들어옵니다. 무서워서. 이런 건물이라 생각하고 그러니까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좀 임대료를 낮게 받고 있다가 좀 이거를 하나씩 좀 살려가면서 장기적으로 보고 가야지 매도자가 손해가 최소한에 줄여서 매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하로 내려가시죠.
오, 지하 너무 시원하네요. <laughs> 아, 여기서 좀 더 조금만 이따 가시죠. 여긴 지하 일 층입니다. 지금 지하 일 층인데 여기 한 층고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 돼 보이고, 지하에도 역시, 어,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근데 이제 시원하긴 한데 쾌쾌한 냄새가 나네요. 그러니까 요거 이제 방수 이런 부분도 조금 이제, 어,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하 비상계단 올라가는 계단 이런 거는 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개방감이 있잖아요. 만약에 이거 막혀 있으면 좀 답답해 보이는데 이런 거는 오히려, 어, 좀 감성적인 그런 좀 인테리어 효과가 될 것 같고요. 지상에 창문이 있어서 그래도 통풍은 어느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올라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장점은요, 내외관이 수려한 신축 건물이라는 점, 네, 팔 층에 지하 이 층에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감정가 수준으로 저렴하게 나왔다는 게 이 건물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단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일단 주차장이 한 대밖에 없다는 점이에요. 여기는 위에가 다 사무실이기 때문에 주차가 뭐 층당 한 대가 아니더라도 한 두 개당 한 대 정도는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기 주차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임대 맞추는 데 있어서 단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공실인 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진 준신축구 건물이지만 바닥 마감재나 이런 좀 부분 마감재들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좀 새로 마감재를 해야 될 정도로 상태가 안 좋다는 점이고요. 자, 이런 게 이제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공시지가를 보도록 할게요. 약 십 년간 약 두 배 정도의 공시지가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공시지가는 결국 감정가를 나타내기 때문에 지난 십 년간 두 배면 앞으로 십 년도 두 배가 가능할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네, 그래서 이 공시지가를 참고해서 앞으로 감정가 상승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부동산 투자는 기다린 자의 보상입니다. 시장의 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인내하는 투자가 승리한다는 교훈인데요. 자, 현재 건물주는 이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를 시장에 던지듯이 지금 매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은 이런 안 좋은 상황에 투자를 하신다면 결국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현재 공실이지만 조금 마감해서 임대 좀 채워서 임대를 맞춘다면 그래도 감정가 수준의 정도의 가치를 나타낼 수가 있고, 삼 년, 오 년 후에는 그 이상의 또 차익까지 얻을 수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빌딩 피티를 받으실 분들은요, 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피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은 사절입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